안녕하세요. 누어텍스입니다. 오늘은 에프비 이천오백십삼 평판 UV프린터 소개합니다. 목차, UV 장비 용도별 선택 방법, 탁월한 생산성, 부위별 명칭, 장비 제원, 사용 가능 소재, 사용 용도, UV 장비 용도별 선택 방법. UV 프린터의 소재 feeding 방식은 통상 세 가지로 구분됩니다. 어떤 프린터가 본인의 작업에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는지 선택하는 것이 구매의 첫 단계입니다. 내용을 확인하고 싶으시면 영상을 멈춰서 보시거나 영상 하단 본문의 네이버 블로그에서도 확인 가능합니다. 탁월한 생산성, 산업용 프린트 헤드 적용으로 빠르고 안정적인 출력이 가능합니다. 제작 속도, 리코 젠 파이브 헤드 시트지 출력 기준입니다. Single head 십오 회배, double head 이십이 회배, triple head 삼십삼 회배가 나옵니다. 부위별 명칭, print head, head carriage, UV lamp, ionizer, main ink, vacuum, carriage rail, carriage belt, 전원 스위치, 비상 스위치, ring blower. 장비 제원, 최대 출력 사이즈, 가로 이천사백이십 밀리미터, 세로 천이백이십 밀리미터, 에프비 이천오백십삼 평판 UV프린터 장비 크기, 가로 사천육백사십 밀리미터, 깊이 이천칠백 밀리미터, 높이 천오백삼십 밀리미터, 장비 무게 천오백 킬로그램. 프린터 헤드, 리코 젠 파이브, 리코 젠 식스, 교세라 헤드 선택이 가능합니다. 사용 가능 소재, 아크릴, 포맥스, 폼보드, 유리, 목재, 철판, 타일, 대리석, 판재, 가죽 등이 있습니다. 사용 용도, 보드지 출력, 목재 출력, 사진 액자, 아크릴 키링, 타일 출력, 소품 출력, 케이스 출력, 인테리어 용품, 브이엠디 광고, 철제 간판 등이 있습니다. 문의사항 있으시면 영상 하단 메인 글의 연락처 및 홈페이지 주소, 카카오톡 오픈 채널 등이 있으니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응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